안녕하세요. 오늘은 KB국민은행 업무용 전기 차량이 들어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시승을 해보고 운전 경력 30년 차 되어지는.
네, 무면허, 저기 무사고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
운전팀장이 휴가라 반차가.
이거 챙기고 가시죠.
예.
<laughs> 빨리 오세요. 여기서 먼저 하나 찍고
이게 번호표가 파란색이잖아요. 전기차는 번호판 색깔이 파란색이거든요.
친환경의 상징. 그쵸?
음,
어딜 가도 국민은행 차라는 걸 알 수 있게.
에어컨도 이렇게 터치로 탁 하니까 바로 되네요. 좋네요.
<laughs> 한번 좀 돌고 올까요?
심플하고. 아, 그럴까요? 자, 그러면 이 차 특징이 기어봉이 없어요.
네, 이왕 한 김에. 네.
보시겠지만 그 기어봉이 없어요. 그래서 버튼식으로 드라이브, 그 다음에 뒤로 가는 거, 그 다음에 중립.
네. 일단 잘 달리고 있고.
네, 전혀 소음이 없죠.
그러게요.
네, 승차감도 좋고.
적막하네요. 근데 차가 너무 조용해서 좀 어색한 사람이랑 타면은 진짜 어색할 것 같아요.
음. 아, <laughs> 그 하늘 맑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맑은하늘 보려면 미세먼지 줄여야 되는데 이런 업무용 차량 <laughs> 전기차 얼마나 좋아요. 그 일반 휘발유차하고 좀 이제 운행 중 차별되는 게 운행할 때 악셀레이터를 밟으면 뭐 일반 차량하고 크게 구분이 없는데 악셀레이터를 떼면 속도가 이렇게 좀 그 휘발유 차량보다는 많이 감속이 되네요.
네. 저 졸려요.
<laughs> 아, 차가 너무 조용해서? 아, 너무 안락해서?
이게 충전하는
아, 충전하는 모습 이렇게 해서
기름도 똑같아, 기름.
놔주고.
주유소 가서 기름 넣잖아. 똑같죠?
빼가지고.
전원이 안 들어온 것 같은데요?
아, 이게 또 해요? 전화 들게 할까요?
<laughs>
저희가 많이 할까 봐서 아끼냐고.
예. 이게 저기 한 번 충전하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리나요? 시간은?
만약 하나도 없다.
예.
완전 하나 없다.
완충할 때 4시간
만약 한 4시간 이상 걸려요.
에?
걸리고요.
진짜요?
급속 충전 없어.
그런 게 없어.
아, 없군요.
나중에 전기차 구매하실 생각 있으세요?
내 차를 사야 되는데 바꿀 때가 되면 전기차 한번 고려해 볼 것 같아요.
네.
심각하게.
<laughs> 심각하게.
아, 심각하게 고려해야 될 것 같아요. 좋은데?